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 병원서 단식 중인 이재명 대표가 국회 체포안 가결을 직접 말해야 한다는 조응천 의원 전언이다. 명단 체크하는 것 같아 병원에 가고 싶지 않았지만 이 대표 방문 부탁이 있었다고 해명하며 전한 말이다. 부탁이란 무엇일까? 이재명 대표가 직접 말하지 않았다면 가결 부탁은 아닌 듯 싶다. 조응천 의원에 따르면 국회 본청 쪽으로부터 단식을 그만둬야 하지 않느냐며 마지막 도와달라는 연락에 흔쾌히 응했을 뿐이란 얘기다. 하지만 녹색병원 단식 농성장엔 기자와 카메라가 있어 뭔가 조율된 느낌이 들어 깜짝 놀랐다는 조응천 의원이다. 건강이 최고이니 몸을 추슬러 싸우고 민생도 챙겨야 할 것 아니냐고 위로를 전했지만 이재명 응답은 변함이 없었다. 빨리 그만두라는 요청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대답이었다고 한다. 명확한 응답이라 단식을 거둘 생각이 없다고 판단했다는 조응천 의원이다. 사법연수원 동기로 개인적 인연도 있고 자리에 누우면 본래 찾아가려고 했다고 전한다. 하지만 명단 체크한다는 얘기에 왠지 가기 싫었다고 했다. 주눅들어라고 표현했지만 평소 조 의원답지 않아 너스레로 비친다. 초읽기에 들어간 체포동의안 표결이다. 가결되든 부결되든 분열의 길로 가지 않겠느냐는 그의 조심스런 예측이다. 그러지 않으려면 이재명 대표가 직접 가결시켜달라고 해야 하는데 병원 단식장 방문했어도 이 얘기는 직접 듣지 못한 모양새다. 부결이 되면 민주당 측의 정치적 부담이 되고 가결이 되면 반란표라고 강성 지지층 타겟이 되는 딜레마다. 가결시켜 법원 결정을 받아보는 게 순서이지만 이재명 대표 측에선 이렇다 저렇다 얘기가 없어서다. 사실 이재명 대표가 부탁해 방문한 게 아니고 본청 쪽에서 마지막으로 단식은 막아달라고 부탁해 병원을 찾았던 일이다. 그렇지 않아도 본래 단식장을 찾아는 가봐야 하는데 싶어 마음을 다잡고 병문안 겸 단식 중단을 호소했던 셈이지만 이도 무위로 돌아갔다. 유엔총회 참석차 해외 순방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을 재가했다는 소식이 십구일 전해졌다. 이십일일 예정이라는 국회 표결에서 가결되면 반란표가 아니고 대국민 약속 지키는 정당이란 대의를 밝힌 조응천 의원이다. 부결되면 방탄 단식이란 대통령실 조롱을 한방에 날릴 수 있는 알리바바가 된다는 그의 생각이다.
대국민 약속 혹은 알리바이, 어떤 해석이라도 이재명 대표가 가결시켜달라고 요청해야 한다는 조응천 의원 판단이다. 당대표로서 명분을 만들어줘야 함에도 체포안에 대해선 이렇다 저렇다 말이 없고 단식 중단엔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재명 대표라 비명계 측이 한숨을 쉬는 이유다. 정작 숨통을 열어줘야 할 이재명 대표가 말이 없다면 개별 의원들 스스로 알아서 결정하라는 메시지다. 그 정치적 책임도 오롯이 결정한 의원이 져야 할 일이지 당대표인 자신이 지고 갈 이유가 없다는 얘기가 아닐까? 당 분열 얘기해봐야 소수 반란표 아니겠느냐는 정치적 셈법이어서인지 체포안 부결은 정해진 수순으로 여기나 싶다. 이 지점에서 검찰 측은 부결을 은근히 바라는 눈치이고 정치적 계산은 정치적 일일 뿐 사법 절차와는 무관하다는 한동훈 장관 발언에 비춰 이재명 대표도 녹색병원 단식으로 정치적 셈법을 택한 역설이다.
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